SBS, KBS, MBC, 황영웅 손태진의 듀엣 무대를 생중계. 손태진, 황영웅에게 패배를 인정했습니다. 어떤 상황? 남진 선배는 분노, 왜 황영웅 출연료가 손태진보다 두 배 많아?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. 황영웅은 처음부터 불타는 트롯맨이 최고의 후보로 출마 당시부터 매스컴의 러브콜을 받았던 터라 여전히 황영웅 같은 인재를 놓치면 안타까움을 자아낸다. 엠비엔도 우승자 손태진과 톱 칠을 찾아 불타는 트롯맨, 톱 칠은 해외 일정으로 바쁘지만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통계에 따르면 불타는 트롯맨 톱 칠 위 인기는 황영웅만큼 크지 않습니다. 한편 오늘 당사는 전 연예기자로부터 충격적인 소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. 구체적으로 전 연예부 기자는 손태진이 불타는 트롯맨 우승 직후 황영웅 열애설이 화제가 된 직후 엠비엔은 황영웅과 손태진의 듀엣 무대를 녹화하기로 했습니다. 당시 황영웅은 아직 엠비엔과 전속계약 상태였기에 이 요청을 거절하지 못하고 녹음을 수락했습니다. 알려진 황영웅과 손태진이 황영웅의 백년의 약속을 부른 것은 엠비엔 사장이 관객들이 이 노래를 기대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엠비엔 사장이 큰 이익을 얻을 것이 확실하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오늘 받은 최신 뉴스에 따르면 엠비엔은 최근 주가가 계속 하락하면서 큰 위기에 처했고 엠비엔 사장은 더 많은 수익을 내기 위해 황영웅과 손태진의 듀엣 영상을 다른 방송사에 판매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그리고 케이비에스, SBS, 엠비씨는 이 좋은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고 이 특별한 무대를 생중계할 수 있는 권리를 놓고 경쟁하기 위해 막대한 비용을 제공했습니다. 이 소식이 전해지자 엠비엔 사장과 손태진은 더욱 비난을 받았고, 손태진은 황영웅에게 패배를 양보했으니 황영웅 팬 여러분도 멘탈 공격하지 마시길 바란다고 밝혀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. 한편 케이비에스 관계자는 케이비에스도 황영웅에게 손태진보다 두 배나 많은 출연료를 지급해 손태진 선배를 불쾌하게 만들었다고 밝혔습니다. 그 이유는 손태진 선배님이 트로트 음악대회 챔피언이 지원을 받지 못하고 좋은 대우를 많이 받지 못한다면 앞으로 실력자들이 감히 대회에 응모하지 못할까봐 두렵기 때문입니다.